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 신촌스파이파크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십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상암월드컵파크 오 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중동 디엠씨 마포 청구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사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래미안 공덕오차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칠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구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상암월드컵파크 삼 단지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오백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 성산시영 선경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천삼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디엠씨 상암 센트럴파크 일 단지입니다. 이천구 년 준공 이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중동현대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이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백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 공덕이 삼성래미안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팔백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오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 마포한강아이파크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 성산시영 대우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천삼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 사만나띠르빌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칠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신공덕동 신공덕 래미안 삼 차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삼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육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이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상암월드컵파크 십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삼백팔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대흥동 대흥동 태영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천구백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팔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상암월드컵파크 육 단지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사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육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 성산시영 유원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천삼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 성산 이 차의 편한세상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백팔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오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성산동 성산월드타운 대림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칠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 상암월드컵파크 사단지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칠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칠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현석동 강변힐스테이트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오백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연남동 코오롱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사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도화동 우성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천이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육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마포구 신정동 서강지에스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팔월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